함께 나누는 이야기 서구에프엠.
행복이 뭘까요? 동네를 한 바퀴 돌아보며 유래와 문화재를 찾아보는 전국 한 바퀴, 저는 서구에프엠의 디제이 김동우입니다. 행복이 뭘까요? 유튜브 비오디에이 채널의 철학을 보다 요 에피소드 여덟 번째 이 주제가 행복에 대해서 행복이었어요. 그래서 어 뭐 대한민국의 뭐 철학자, 철학과 교수님 세 분이 나오셔서요. 뭐 자신의 의견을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다양하더라고요. 저는 전문대를 졸업한 터라 교수님들에 비하면 사실 뭐 공부를 거의 뭐, 뭐 잘 못했는데요. 어, 저는 행복을 국어사전에 검색해봤어요. 그랬더니 복된 좋은 운수 요렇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뭘까요? 그냥 운이 좋다 아닐까요? 뭐 포르투나 운칠기삼 이런 말처럼 뭐 어쨌든 운 아니냐 뭐 이런 것 같네요. 또 두 번째로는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어 흐뭇함 또는 그러한 상태 요렇게 나왔는데 그냥 뭐 이, 일단 의식주 기본 생활이 유지될 때 아닐까? 뭐 저도 밥 챙겨 먹었고요. 또 보일러 뭐 히터가 나오는 방에서 뭐 겨울에 외투도 입었으니 뭐 나는 행복합니다. 하하하하. 네, 뭐 이, 이런 게 아닐까요? 오늘은 미추홀구 네 번째 동네 도화동입니다. 어, 유래는 인천시 홈페이지 지명 유래 코너와 도화동 행정복지센터 홈페이지에서 찾았습니다. 도화동은 구한말 인천부 다소면 소속이었는데요. 배말, 숯골, 도마다리라 불리었답니다. 천구백삼 년 팔월 인천부가 동리명을 확정할 때 화동, 도마교리였습니다. 배말도 그렇고 화동은 어, 벼화자를 씁니다. 벼마을이죠. 농사를 많이 짓는 동네였나 봐요. 주변에 방죽이 많이 쌓여 있었다네요. 메기가 많이 살아서 메기골말이라 불렸던 곳도 뭐 있었다는데 도마교리, 또 다른 말로 도마다리라는 말이 지나, 말이 지나는 다리마을이란 뜻이네요. 뭐 찾아보니까요. 지금의 수봉산 입구 일대 지역이랍니다. 어, 서울과 인천을 연결하는 경인도로가 만들어질 때 다리를 만들었다는데 근데 또 확실치 않답니다.
그래서 요런 얘기도 있어요. 인천대학교 제물포 캠퍼스 일대가 옛날에 말을 방목하고 훈련시키던 곳이어서 도마라는 이름이 생겼다. 근데 또 이 역시 고증되지 않는 내용이라네요. 그럼 결국에 뭐냐? 말이 지나다니냐? 뭐 말을 뭐 방목하고 뭐 훈련시키는 곳이냐? 그것도 좀, 예. 근데 도화동의 옛 이름 도마교리, 도마다리는 옛 우리말 둠에서 유래를 찾는 게 타당해 보인답니다. 둥글다, 사방을 둘러싸다, 그 뇌산, 마운틴, 둠이라는 게 이런 뜻이래요. 지금도 두메산골, 두밀리 등의 자취가 남아 있습니다. 도마뱀의 도마도 같은 뿌리로 해석된다네요. 옛 우리말 둠, 예, 어, 이런 뜻이 뇌산, 마운틴이라는 뜻을 적용하면 도마다리는 산으로 건너가는 다리로 해석됩니다. 도화동에 수봉산이 있어서 더욱 신뢰가 가는 해석인데요. 어, 인천시 홈페이지에 지명유래 들어가셔서 도화동을 검색하시면요. 그, 어, 이 도화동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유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뭐랄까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역사는 정확히 모릅니다. <laughs> 기록하기 나름, 보기 나름이라서요. 뭐 양자역학인가. <laughs> 도화동의 연혁을 보면요. 일 동 그리고 이 점 삼, 그러니까 이 동, 삼 동이 같이 한 묶음으로 있는 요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 행정복지센터 제가 홈페이지를 일 동 가보면은 뭐 조금 다르고요. 또 이 동, 삼 동 홈페이지를 가면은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도화동의 연혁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도화동의 유래가 조금 달라요. 근데 또 비슷해요. 예. 행정복지센터에 전화해서 연혁을 좀 일치시켜라 의견을 제안하려고요. 첫 번째, 일제강점기죠. 천구백십사 년 삼월 일일 부천군이 신설이 되어 어, 다소면과 주안면이 통합되어 다주면이 된 직후 인천 관할 독립변동, 독리의 변동이 있을 때 천구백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 이 동네가 도화리로 바뀌었습니다. 도마동의 도, 화동의 화를 합쳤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일월 십오일 일본식 동네 이름인 앵정으로 바뀌었고요. 광복 후에는 다시 도화동이 됐습니다. 아, 정확히는 도화동이 됐습니다. 그냥 우리나라 말 동. 앵정이 뭐냐? 일본의 국화인 사쿠라꽃을 상징한다네요. 두 번째, 천구백십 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른 다소면, 매동, 옥정동, 화동, 상도마동, 하도마동 등 다섯 개 동을 통합해 도화리라 하였는데 천구백십삼 년 부, 군, 면 폐합으로 합쳐서 부천군 다주면 도화리가 되었다가 천구백삼십육 년 인천부의 구역에 편입되는 동시에 앵정으로 개칭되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요 그 부천군이 생긴 게, 그러니까 인천은 쪼그라들고 이제 경기도 부천군이 됐다는 거죠. 부, 인천의 부평과 저, 인, 저, 아니, 저, 저 부, 부평과 인천을 합쳐서 이제 경기도 부천군이 된 거죠. 그래서 다주면, 그래서 다소면과 저 주안면을 또 합쳐서 예, 다주면이 됐죠. 예, 일제강점기에 요런, 어, 몇 가지 고정된 천구백십사 년이나 뭐 천구백삼십육 년, 삼십칠 년 요런 게 고정된 어떤 변화입니다. 행정구역을 개편한다고 하죠. 또 삼십육 년은 인천부가 되는데 왜 인천, 왜 경기도 부천군에서 인천부가 되느냐? 인천부를 확장을 해요. 예. 그래서 인천의 영역이 늘어나 확장되는 거죠. 다시 도화동으로 와서요. 천구백사십육 년 일월 일일 동명 개칭에 따라 도화동이 되었으며 천구백오십육 년 시월 일일 도화동에서 도화 일 동, 이 동이 이제 나뉩니다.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일일 도화동, 도화 이 동에서 서부동과 동부동으로 또 나뉘어요. 사람이 많아졌나 보네요, 이때. 칠십칠 년도엔 동부동은 도화 이 동이 되고요. 서부동은 도화 삼 동이 됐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이천구 년 이월 일일에는 조례 개정에 따라 이 동과 삼 동이 이제 하나의 동으로 통합돼요. 그래서 이, 삼 동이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비오디에이 보다 채널을 제가 이제 듣다가 예, 대본을 작성하면서 어, 역시나 그 이제 철학가 교수님께서 요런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이 물질에 너무 집착한다. 뉴스였나 유튜브였나 뭐 이런 내용은 가끔 등장하죠. 전 세계 사람들은 행복의 일 위가 가족, 건강인 반면에 한국은 일 위가 돈이더라. 그래서 수많은 음식을 버리는 또 낭비하는 대한민국, 단군 이래 가장 풍요로운 시대에 살면서 정신적으로 괴로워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듯합니다. 최근 십 년, 이십 년 정신과 진료 수요가 급증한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어느 지역 모임에서 이제 들었거든요.
솔직히 저도 뭐 배부른 고민이지만 뭐 제가 뭐 시대에 좀 뒤처질까? 예, 뭔가 낙오될까 하는 그런 두려움도 분명히 있고요. 뭐 저 또한 최근 칠, 팔 년 매주 매달 어떤 이런 정신적인 어떤 뭐랄까 두려움 이런 걸 겪고 있어요. 예. 그래서 <laughs> 적당히 그냥 돈을 쫓으면서 좀 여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산다. <laughs> 예, 뭐 요런 서구 에프엠에 제가 회비도 내고 서구 에프엠에서 제가 좋아하는 요런 역사를 주제로 뭐랄까 디제이도 하고요. 또 엔지니어도 합니다, 최근에. 그래서 참 감사하다. 또 가끔 밥도 얻어먹고 뭐 차도 한잔 마시고 또 외부 촬영 일을 한 번 도왔어요. 아니, 아니, 이제 몇 번 도왔는데 한 번은 이제 십만 원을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출연, 뭐 이렇게 출연료? 그러니까 임금이죠. 아, 그래서 참 감사하다. 하-, 일당이죠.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뭐니 뭐니 해도 서구 에프엠 모-, 구성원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laughs> 말이 너무 길었네요. 저는 다음 녹음에 뵐게요. 안녕.